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인데요. 비가 오고 있어요. 비 오는 날 제가 어디에 가고 있을까요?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오농장에 가고 있답니다. 오농장 가기 전에 저기 보이는 밭이 까만 밭 보이죠? 저기가 우리 삼농장이고요. 삼농장 바로 옆에 있는 이 밭은 수수를 심었었는데 잡초를 방지하기 위해서 로타리로 확 쳤습니다. 트랙터로 로타리를 쳐버린 거죠. 이게 다 땅속에 들어가면 거름이 될 거예요. 야, 수수 종자를 어디서 구한 걸까? 참 신기하네요. 우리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밭을 깊이 갈아두었습니다. 땅이 숨을 쉬고 있어요. 지렁이가 수억 수천 마리 살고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 정도로 건강하게 보이는 밭입니다. 올해는 여기에다가 육종마늘 심을 거예요. 유황 육종마늘, 명품 유황 육종마늘 기대됩니다. 워낙 우리 유황 육종마늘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우리가 삼농장과 육농장에는 육종마늘 심을 거고요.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오농장은요, 뭘 심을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우와, 쪽파 밭입니다. 추석 때 판매될 쪽파예요. 우리 건 아니에요. 와, 농사 잘 지었다. 우와, 꽈리 봐라. 오농장 가는 길인데요. 꽈리가 어마무시합니다. 무슨 꽈리가 이렇게 커? 아우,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오, 야. 이야, 내가 좋아하는 연두색하고 주황색. 어머, 이거 봐봐. 이야, 나중에 이거 모종 좀 얻어야 되겠어요. 우와, 모종 얻어다 심어야지. 오, 이거 봐봐. 이야, 어허, 꽃잔치네. 꽈리 봐봐. 이야. 오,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어서요. 잠깐 영상 찍습니다. 여기는 덜 익은 거, 여기는 익어가는 거. 오, 야, 예술이다, 예술. 여러분, 여기 도라지도 피었어요. 도라지 비 오는 날. 오, 여러분에게 도라지도 보여드려요. 도라지, 백도라지, 보라색 도라지. 아, 예쁘다. 참 예쁘다.
바로 저기가 저희 오농장에 있는 밭인데요. 저 농장에 우리 아들이 무 심으러 갔거든요. 무씨앗 심으러. 이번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미리 심어둔답니다. 아시죠? 지난번에 물꼬 터던데 물꼬를 틀어줬었죠? 물꼬를 틀어주는 게 아니라 물꼬를 터주는 거죠. 물꼬를 터주었던 그 오농장입니다. 홍산마늘을 심을 건데요. 우리 조산벌 청년농부, 조산벌 부자농부 지금 저기서 심고 있습니다. 제 눈에는 보여요. 잠시 후 만나요. 오호, 여기 두더지가 지나간 흔적 보이나요? 두더지가 터널 팠어요. 야, 여기로 해서 이렇게 갔구나. 내가 다 알지. 와, 이젠 이렇게 고랑을 깊이 파줘서 비가 많이 내려도 걱정 없겠네요. 비 많이 오면 여기에 연못이 생기는 거죠. 야, 애쓰더니 애쓴 보람이 있네요. 저 끝에 쌍나마늘도 잘 자라고 있고요. 여러분, 서두가 많이 길어졌죠? 드디어 우리 <laughs> 초산벌 부자농부 열심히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데 가서 보도록 할게요. 오, 이게 시래기 무거든요. 시래기용으로 나오는 무인데 벌써 이렇게 싹이 났습니다. 이야, 싹이 났네. 싹 트네, 싹 트네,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걸어왔어?
어?
걸어왔어?
걸어왔지요? 네가 차를 갖고 왔으니까. 아하, 우산 씌워주려고 왔지요?
여기 섰어, 우리.
저 끝까지 심어야 되니? 어, 이 무는 뿌리를 깊이 내리는 거라서 밭 두둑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
여기 근데 까져가지고 안 심기도 뭐하고
어. 아, 그래서 그냥 이걸로 심는 거야?
여기만 심을라 했는데 여기 남아가지고 뿌려달라고 그러면 어차피 솎아내면서도 무쳐 먹어도 되니까
응. 음. 응. 그렇지. 솎아내면서 열무김치 담아도 된다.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해온 사람처럼 왜 이렇게 일을 잘하십니까?
그래서
호미를 안 하고 왜 부삽으로 해? 부삽이 더 나은가? 호미가 없나?
편하더라고.
아, 이게 더 편해? 여기 이런데, 이런 데가 무가 잘 들지. 이런 데가. 깊이. 어? 그건 또 뭘 뿌리는 거야?
이거 벌레 방지.
<laughs> 아, 이것도 다 하고 하는 거야? 할 거 다 하네. <laughs> <laughs> 그냥 심는 게 아니야?
그냥 힘든 게 아니야. 싸게 난 이유가 있어.
어, 어, 이건 또 뭐야?
상토.
아, 지난번에 영상에서 소개한 것처럼 씨가 잘 자라게끔 방을 만들어주는구나. 음, 이번 비에 바로 싹 트겠다, 야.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오농장의 무싹이. 몇 개씩 심어? 너무 많이 심지 말고.
서너 개씩.
그 싹 어차피 다 나거든? 소독 다 된 싹이란 말이야. 이번에 농가 왕무를 제가 종자를 사왔었는데요. 이거를 심습니다. 나 그릇 하나 가지고 왔는데, 왕뚜껑, 왕뚜껑 그릇.
이거를?
그다 담을래? 내가 우산 씌워줄게.
이거?
응. 내가 씨앗을 뿌려줄까? 그럼 좋잖아.
아니야, 이거.
일단 영상 여기까지 찍고. 아하, 씨 뿌린 다음에 또 상토를 넉넉하게 해줘. 응? 그 다음 또 흙 덮어주나? 오, 확실한데. 야, 이 무싹이, 아, 무씨가 되게 고마워하겠다. 저 무씨예요. 싹이 잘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 무시하지 마세요. 경상도에는 무시라고 그러는 거 알아?
뭐, 씨.
오, 야, 저 이래봬도 호강받는, 호강하고 있는 무씨예요. 야, 조산벌 부자농부를 만나면 이렇게 무씨가 호강을 하는구나.
이거
상토 이 호입니다. 바로 커? 이거 내가 사놓은 거냐? 네가 또 산 거냐?
이거?
어, 엄마가 사놓은 거야?
엄마가 사는 거야.
<laughs> 써라, 써. 먼저 쓰는 사람이 임자다. 야, 이 쌍난 거 봐봐. 너무 신기하지 않나? 오호.
엄마도 조심해.
안 밟게 조심하랍니다. 안 그래도 나 밟았나 싶어서 돌아보고 있었어. 빗소리도 좋고. 오늘 십 분짜리 영상 찍어야지. 여기 온 김에 제가 쌍나마늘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쌍나마늘 보러 가겠습니다. <gasps> 많이 심었으면, 많이 심었어요. 우리 조산벌 부자농부가 올해 대학 졸업반이거든요. 그런데 아주 농사 짓는데 재미 들렸습니다. 아들이 한다고 하면 팍팍 밀어주려고요. 저도 가나안 농군학교에서 훈련받고 제 남편이랑 이렇게 농촌에 와서 살아보니까요. 힘든 일들도 있는데 보람도 많습니다. 야, 우리의 모든 시행착오를 줄여서 우리 아들 대해서는 정말 농사를 통해서 국민들의 건강을 지켜주고 또 생활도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려고 그래요. 쌍난 마늘입니다. 얼마나 잘 자랐습니까? 이야, 춤을 춘다. 춤을 추어.
이야, 참 예쁘다, 예쁘다. 얘네들 그냥 놔두면요, 내년 봄 되면 이게 바로 씨마늘이 될 거예요. 이걸 파보면은 동글동글한 쪽파처럼 알맹이가 벌써 뿌리를 내리고 있다니까요. 좋다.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우리 오농장에 쌍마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에는 저희가 홍산마늘 심을 거예요. 홍산 주와 홍산 씨마늘, 그리고 홍산 종자마늘. 여러분, 비 오는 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월요일입니다. 뜻깊게 또 한 주간을 계획한 대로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승리하는 한 주간 되세요. 지금까지 우리 조산벌 청년농부, 부자농부가 경영하는 오농장에서 농부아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천명 가자! 여러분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